식목일 미니북 만들기.
준비물: 식목일 미니북 만들기 도안, 가위, 풀, 색연필. 준비 끝!
먼저 미니북 만드는 방법부터 알아봅시다. 종이를 긴 방향으로 놓고 도안이 보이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끝을 맞춰서 접어야 미니북을 만들었을 때 모양이 잘 잡히게 됩니다. 정교하게 꼼꼼하게 끝을 맞춰 접어보세요. 가운데 부분에 점선을 가위로 오려주세요. 삐뚤빼뚤하지 않게 점선을 맞춰서 오려주세요. 튀어나가도 안 되고 덜 잘라도 안 돼요. 다 잘랐다면 종이를 펼쳐주세요. 이번에는 도안이 보이게 길게 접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끝을 잘 맞춰서 접어야 미니북을 만들었을 때 모양이 잘 잡히게 됩니다. 긴 방향으로 접어주세요. 중심선에 맞추어 양쪽 끝을 안쪽 중앙선으로 접어주세요. 이때도 꼼꼼하게 접는 것 잊지 마세요. 문접기를 한 종이를 펼쳐서 가운데 부분을 벌려주세요. 가운데 부분을 벌렸다면 양 끝을 한 손에 두 장씩 모아잡고 평평하게 눌러주세요. 바닥에 내려놓고 꼼꼼하게 눌러 정리합니다. 한 장 한 장 정리해서 모으면 미니북 완성! 지금부터 미니북을 채워봅시다. 첫째, 이름 쓰기. 자신의 이름을 크고 정확하게 또박또박 쓰세요. 둘째, 빈칸을 모두 채워주세요. 식목일은 나무 심기를 통해 국민의 나무사랑 정신을 북돋아 산림의 중요성을 깨닫고 산지의 자원화를 위해 제정된 날입니다. 양력 4월 5일로 이날은 24절기 중 다섯 번째 청명과 같은 날입니다. 셋째, 내가 아는 나무 이름 5가지를 적어봅시다. 여러분들은 어떤 나무를 알고 있나요? 넷째, 재미있는 나무 이름을 지어주세요.
다섯째, 빈칸을 채워주세요. 산림청은 산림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는 중앙행정기관이며 마스코트는 그루입니다. 여섯째, 지금부터 미니북을 예쁘게 꾸며주세요. 배경도 색칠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안쪽에 속지도 알록달록 예쁘게 꾸며봅시다. 나무가 연두색, 초록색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내가 지어주는 나무 이름은 실제로 있는 나무도 좋고 여러분들의 창의력을 담아서 이런 나무는 어떨까 상상해서 지어보아도 좋아요. 나무를 세는 단위 한 그루, 두 그루와 같은 산림청의 마스코트 그루까지 꼼꼼하게 색칠해 주세요. 꼼꼼하게 다 색칠했다면 완성!